안녕하세요, 로라입니다. 이렇게 한국 브롤스타즈 공식 채널 커뮤니티를 한번 보면 외국, 어, 어, 외국 그 채널 컨텐츠도 이렇게 나오는데, 어, 브롤토크 링크는 이렇게 생겼고 제가 남겨놓을게요. 다른 영상에도 남겨놨지만 설명창에 있거나 아니면 댓글이 있습니다. 멋있는 거, 사랑스러운 거 다 아는 당신 최고요. 당신의 찐덕후 콜레트인데 브롤리우드 브롤토크. 얘 보면 당신은 진짜 멋있어요 콜레트라인데, 아무래도 제가 추측을 했다시피 그건 것 같아요. 브롤 스튜디오라 돼 있었는데 아까 어, 연기자 아니면 배우 컨셉인 것 같아서 이번에는 왠지 여자 브롤일 것 같거든요. 이유를 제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먼저 여기 보면 옷하고 여기 콜레트가 있는데, 어, 여기 너무 예뻐요 하고 여기 사랑해요 뭐 이런 거 있는 것 같은데, 여기를 한번 보시면 이 게일인데 이거 왠지 스킨 같거든요. 요 위에는 스파이크가 있고 요 위에는 칼 만드는 거 그런 거 같고, 여기는 자물쇠랑 요거는 뭐지? 이상 기계 같고요. 제가 왜 시즌이 여자인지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보여줄게. 그래가지고 브롤에 들어왔거든요. 그래서 이게 가로로 보면 있잖아요. 됐거든요. 어, 잠깐만요. 자, 이렇게 보시면 어, 이제 시즌별이 나오잖아요. 시즌 일은 음, 시즌 일이 보자. 시즌 일은 남자, 시즌 이도 남자, 시즌 삼은 여자, 시즌 사도 남자, 시즌 오도 남자, 시즌 육은 여자, 시즌 칠 남자, 시즌 팔 남자라서 이제 시즌 이제 그 다음 브롤러가 여자일 것 같고, 여기 보시면 게일은 로봇이 아니고, 어, 서지는 로봇이고, 아, 콜레트는 로봇이 아니고, 로봇 아니고, 얘는 그냥 로봇이라 칩니다. 로봇이라 치고 사람, 사람, 로봇인데, 음, 그거에 대해서는 잘 이유를 모르겠는데 다른 영상에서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가지고 그 다음 브롤러가 어, 여자인 것 같고요. 제가 한번 실루엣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림을 그려서 말이죠. 뭐 화질이 안 좋은 점은 양해해줄게. 아이고야.
자, 이렇게 사진을 한번 제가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 부분은 어, 왠지 다리 부분일 것 같고, 요, 여기 얼굴일 것 같고, 요 부분이 옷일 것 같아요. 멋지게. 그리고 요게 잘 모르겠는데, 음, 이상한 스카프 있잖아요. 그런 걸 에드거처럼 그런 걸로 공격하는 게 아닐까 생각이고, 이거야. 그리고 여기서 여기까지가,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머리고, 여기가 얼굴이고, 요 밑에가 이상한 옷 입고 있을 것 같은데, 뭐 실루엣은 제가 못 그려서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따면 여러분 안녕.